다니엘이요, 분명히 위기를 가졌습니다. 어려움에 직면했습니다. 쉽게 넘어설 수 없는 죽음 직전에 이른 거예요. 왕도 거부할 수 없었어요. 그런데 어떤 일들이 발생합니까? 그 사자굴에 다니엘이 들어가자마자 이 굶주린 사자들이요, 그냥 다니엘을 그냥 찢어서 먹어버렸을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대로 아니요. 주께서 천사들을 보냈다고 그랬어요. 사자들의 입을 봉인했다고 그랬어요. 오히려 평안하게 사자들 틈에서 따뜻하게 잤을 것 같아요. 그리고 왕이요, 아침에 급히 달려와서 다니엘아 부르는 거예요. 설마 하고. 그런데 다니엘이, 왕이요, 나 여기 있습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야, 너 어떻게 됐느냐? 너의 진짜 그 하나님이, 살아계신 네 하나님이 너를 지키셨구나. 왕이요, 내 하나님이 천사들을 보내서 사자들의 입을 봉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렇게 살아있습니다. 이것은 내가 무죄하다는 증거입니다. 또 나는 왕에게 피해를 입힌 일이 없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다니엘의 이 사자굴의 사건에서 여러분에게 보여지는 기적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은 어떤 기적을 보십니까? 여기에서 기적 사건이 무엇이에요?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갔는데 그를 물어뜯지 않았어요. 여러분, 이게 기적입니까? 왜 말씀이 없으세요? 기적 아닙니까? 기적이죠, 사실은. 그런데요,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정말 무엇이 기적인지를, 아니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무엇이 기적인지를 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쩌면 불가능할 것 같은 일이에요. 사실은 어쩌면 기적 같은 일이기도 해요. 그런데 여러분이 더 큰 눈으로 정말 기적이 무엇인지, 사자굴에서 사자들에게 찢김을 당하지 않은 이 사건이 정말 기적일까? 아니면 정말 더 큰 기적이 있을까? 이 사건에서 정말 기적은 무엇이냐? 왕이 다니엘에게 한 말이요. 여러분 16절 보십시다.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이랬어요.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왕이요, 이방의 왕이다니까요. 이스라엘의 다윗 왕이나 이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아는 왕이 아니라 이방의 왕이었어요. 그 왕국의 왕이 다니엘에게요 말하는데 사자굴에 어쩔 수 없이 넣지만 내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그리고요 그 왕이 무엇을 하냐면요 18절에요. 왕이 궁에 돌아가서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무엇을 그치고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더라. 왕이 누구를 생각하며 다니엘을 생각하며 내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기를 원하노라 믿음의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서요, 그 다니엘을 위해서 무엇해요? 다니엘처럼 금식하고 오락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고 무엇 했을까요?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께. 다니엘을 위해서요. 여러분, 이 사건의 기적은요, 정말 무엇일까요? 저는 여러분이요, 큰 눈을 뜨기를 소망합니다. 사자굴에서 건짐을 받는 다니엘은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면 당연히 따라오는, 물론 그 일도 놀라운 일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것도 기적과 같은 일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오늘 이 사건을 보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은 무엇이냐? 다니엘을 통해서 당연히 사자굴에서 건지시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 주시는 복, 아멘. 그런데 더 큰 것은 그 다니엘을 위하여서 왕이 기도하고 금식하고 하나님을 고백하는 그 사건이에요. 저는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바로 이런 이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기업에서, 여러분의 직장에서 어떤 놀라운 일을 해냈어요. 우와, 하나님이 나를 도우셔 내가 이 일을 해냈구나. 많은 사람에게 인정을 받습니다. 여러분, 그래요? 그것도 기적이에요. 그런데 저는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요, 믿지 않은 이가 여러분을 보고서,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의 신앙을 보고서, 야, 이 사람은 진짜 신앙인이야. 야, 너를 보니 진짜 너의 하나님은 계시는 것 같아. 요즘 우리 이 말 못 듣지요, 사실 세상 가운데. 그런데 다른 이들은 몰라도 너의 하나님은 정말 하나님인 것 같아. 다른 교회는 모르겠는데 너희 제일교회는 정말 너희 하나님의 교회 같아. 너를 보니, 너희 교회를 보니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 것 같아. 여러분, 이 말을 들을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게 기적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기적과 같은 일의 주인공이 되기를 소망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